이 규제가 언제 나와도 이상하지 않았다. 조만간 규제 지역들 묶이는 거 하나도 이상하지 않다. 하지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정책들은 대응의 영역이다. 십구 년 십이월 십육일에 나왔던 대책은 아예 십오억 초과주택들은 주택담보대출을 금지시켰지만 여전히 고가라인 아파트들도 육억 이하 대출은 가능하다. 이렇게 한도를 제한해버리면 조금 어려운 분들이 누가 있을까요?
최근에는 휴대폰이나 오픈 채팅으로 상담 연락이 굉장히 많이 왔어요. 개인 상담 같은 경우에는 댓글에 온라인 고민 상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녕하세요, 강남콩입니다. 유월 이십칠일 대출 규제가 진짜 세게 나왔잖아요. 서울 수도권 위주로 하지만 곧 저는 지방에도 올 수도 있는 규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늘 규제 한번 보고 갈게요. 그리고 앞으로 전략을 어떻게 세우는지가 중요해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육일 그때도 대출 규제가 진짜 세게 나왔었거든요. 그럼에도 정책과 대출은 뭐다? 대응이다. 앞으로 집을 매수하려고 하셨던 분들도 다시 조금 주춤할 때 움직여 볼 것, 그리고 내가 서울 수권이 불가능하다면 이제는 저는 대구, 부산 등의 광역시 강한 지방을 중심으로 상급지는 움직임이 세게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규제가 나오기 전에 찌라시가 진짜 많이 돌았어요. 이거 제가 운영하는 바로스쿨 카톡방이었거든요. 카톡방에서도 투기과열지구 조정대상 지역 확대할 거다. 어디로 이렇게 확대할 거다. 그리고 또 하나 대출 규제 강화할 거다. 이런 내용이 있었는데요. 정부에서도 조정대상 지역은 확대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 강남 삼 구 용산밖에 해당이 되지 않지만 앞으로 사실 마용성 현재 분위기가 서울 같은 경우에는 하급지까지 내려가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 이급지들은 충분히 조정대상 지역으로 묶일 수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정부에서는 이렇게 급하지 않았다라는 생각도 좀 드는 게 대출 규제를 이미 서울 수도권 전역으로 해버렸단 말이죠. 이전에 십구 년 십이월 십육일에 나왔던 십오억 초과 고가주택의 대출 금지였는데요. 현재는 이 정도로 세게 나오진 않았어요. 이후에 한번 보도록 할 거고요. 이 주택 이상 뭐 그리고 주택담보대출 만개할 거다. 전세자금 대출에도 디에스알 적용할 거다. 이런 내용들이 찌라시로 돌긴 했지만 막상 나온 내용과는 조금 달라서 확인을 한번 해볼 거고요. 이십오일, 이십육일에 이런 내용들이 돌았는데 바로 이십육일 목요일 오후에 이거 사실이 아니다. 우리는 이런 내용을 발표하려고 한 것은 사실이 아니다 라고 했지만 막상 어떻게 됐죠? 이십칠일 규제가 바로 나왔어요. 내용은 조금 다르지만 저렇게 찌라시가 돌았을 때 아, 움직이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고 서울 경기권 사람들에게는 이미 예견된 일이기도 했죠. 칠월달 스트레스 디에스알 삼 단계 때문에 이미 움직이려고 하는 수요들은 확실히 빠르게 움직였었고요. 케이비 시계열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십삼 년 한 칠월달 정도부터 부동산의 열기는 분명히 들어왔었고요. 이십이 년 하락장이 거의 일 년밖에 가지 않았습니다. 이십삼 년 중반기부터 이십오 년 중반기까지 현재 이 년간 이렇게 빠르게 달려왔어요. 그리고 최근의 분위기를 보면 영 점 삼, 영 점 사 이 정도 분위기였다면 서울, 경기, 노원, 은평, 관악까지 분위기가 확실히 내려갔잖아요. 그리고 시계열의 파워를 보면 이전에 볼 수 없었던 수치들입니다. 영 점 육, 뭐 일 점 영, 일 점 삼 이 정도면 불장이 아니라 진짜 완전 이십일 년 그때도 볼 수 없었던 속도란 말이죠. 칠월 달에 디에스알 삼 단계가 시행되고 규제 지역으로 묶여버리면 서울 같은 경우에는 고가 라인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사십억, 오십억 이렇게 하지만 일반인들이 보는 아파트들의 수준은 거의 십오억대 라인들이었어요. 이 라인들 대출이 막혀버릴 수 있고 최근 이십, 삼십 대들 같은 경우에는 생애 최초 쓰죠. 그리고 풀대출 받아서 월세 세팅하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유행했는데 그게 열리지 않을까봐. 또한 생애 최초 대출이 가장 먼저 나왔던 해는 이십이 년도예요. 지금은 우리가 너무 익숙한 생애 최초지만 나온 지가 삼 년밖에 되지 않은 정책이었고 윤석열 정부의 첫 완화 정책이었단 말이죠. 그래서 저도 대통령이 바뀌자마자 이거 가장 먼저 없어질 것 같다. 부산이든 전국의 어디든 쓸 수 있는 사람들은 가장 먼저 써라. 그리고 부산이나 경남 같은 경우에는 대출에 좀 보수적인 경향들이 있어요. 선대출 받고 후전세가 굉장히 어려운데 서울 경기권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도 용이하게 사용되던 고지들이기도 했죠. 어쨌든 서울은 너무나도 말도 안 되는 불장이기 때문에 이 규제가 언제 나와도 이상하지 않았다. 조만간 규제 지역들 묶이는 거 하나도 이상하지 않다. 하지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정책들은 대응의 영역이다. 어떻게든 살아나갈 구멍은 있어요. 그 구멍에서 어떤 전략을 세울 것인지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주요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담보대출을 서울 수도권 최대 육억 이하로 제한했어요. 이 말은 고가 라인의 아파트들도 주택담보대출을 육억은 받을 수 있다는 말이에요. 십구 년 십이월 십육일에 나왔던 대책은 아예 십오억 초과주택들은 주택담보대출을 금지시켰지만 여전히 고가 라인 아파트들도 육억 이하 대출은 가능하다. 이렇게 한도를 제한해버리면 조금 어려운 분들이 누가 있을까요? 저는 고가주택을 매수하려고 했던 고연봉 고소득자들의 피해가 조금 있을 것 같아요. 십오억 대출이라고 하면 사실 생애 최초 팔십 퍼센트 나오지만 육억까지 되죠. 하지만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십오억 이상이라고 하면 칠십 퍼센트 대출 받아서 십억 오천 정도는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란 말이죠. 그러면 내 돈 사억 오천만 있으면 되던 집을 이제는 십오억 주택 간다고 했을 때 육억 대출을 받아야 되네. 그럼 현금이 얼마 필요하다? 구억이 필요하겠네. 이때 그럼 플러스 알파로 필요한 돈을 어떻게 구하면 좋을까? 요거는 생각해 봐야겠죠. 전략이 확실히 필요한데 불가능하지는 않습니다. 두 번째, 육 개월 이내 주택담보대출을 받을 경우 무조건 전입해라 라는 의무를 달았어요. 이 말은 갭 투자하지 마라, 무조건 실거주 해라 라는 의미로 보이고요. 이게 진짜 좀 빡세요. 지금 이것 또한 서울이나 수도권에 제한되는 내용이고요. 부산이나 기타 지방은 아직 여전히 전입 의무가 없다. 그래서 뭐가 가능하다? 갭 투자가 가능해 보인다. 세 번째, 다주택자 대출 금지시켰고요. 일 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처분 조건 달았습니다. 다주택자라 함은 이 주택 이상을 말하고요. 여기서 내가 일 주택 갖고 있고요. 분양권 갖고 있어요 하시는 분들도 다주택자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대출 금지될 거고요. 일 주택자들은 이제 A주택을 매수했어. B주택을 담보대출을 받았을 때 칠십 퍼센트 대출까지는 가능하나 무조건 A주택을 처분한다는 서약서를 써야 한다. 이 서약 조건도 육 개월 이내 일 주택이 처분되어야 할 거예요. 네 번째, 주택담보대출 만기 삼십 년 제한입니다. 이거 저는 진짜 세다고 생각해요. 사실 부산이나 서울 같은 경우에도 이십삼 년 분위기가 여전히 그렇게 좋지 않다라고 보였을 때 만기를 오십 년까지 해줬어요. 특례보금자리 나왔었죠. 만기 오십 년 해줘. 이렇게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움직였고 오십 년 만기 대출이 굉장히 빠르게 소진됐어요. 하지만 보금자리론 대출 같은 경우에는 어제까지도 오십 년 만기가 가능했고 이분들은 진짜 너무 잘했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디에스알 삼 단계 시행되죠. 주택담보대출 삼십 년 만기 제한되죠. 그러면 내가 받을 수 있는 대출 한도가 굉장히 줄어들 거예요. 저는 스트레스 디에스알 삼 단계 시행보다 이걸로 인한 한도가 줄어드는 게 더 좀 뼈아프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다섯 번째, 조건부 전세자금 대출을 금지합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내가 A주택을 샀어. 하지만 투자로 볼 거예요. 그러면 전세자를 맞추면서 같은 날에 전세 세입자와 그리고 남은 잔금을 치는 거, 십오억짜리 주택을 구매한다고 했을 때 십억의 전세 그리고 나머지 현금 오억이면 주택을 매수할 수 있었던 것을 금지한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이 조건부 전세자금 대출 금지도 조금의 허점은 보입니다. 잔금일을 다르게 할 수 있겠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세팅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텐데요. 조금 오프라인에서 해야 되는 이야기들이라 정규 강의 또는 오프라인에서 만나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신용대출을 연소득 이내로 제한해요. 현재까지는 어, 두 배까지도 신용대출을 받을 수 있었단 말이에요. 연봉이 일억이다 하시는 분들은 이억 이상도 신용대출이 가능했어요. 근데 이제 어떡한다? 신용대출을 연소득 이내로 제한한다. 내 연봉이 일억이면 신용대출 또한 일억만 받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유월 이십칠일자로 신용대출 엄청나게 뚫었고 육아휴직이나 어떤 뭐 사유들로 인해서 비대면 대출이 불가하셨던 분들은 어제 은행 지점들 완전 폭발했다고 하더라고요. 비대면은 지금 막혀 있는데 신용대출 조금 찾아보고 내가 받을 수 있는 신용대출은 최대한 땡기는 게 좋을 것 같다. 일곱 번째, 디딤돌 대출과 버팀목 대출을 제한합니다. 이거 너무나도 강력하고 저는 좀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대통령이 바뀌면서도 저소득층에 대한 주택은 뭐 안정화시킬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게 공급으로 인한 안정화지 이 대출 한도는 얘기가 다시 보니까 없더라고요. 한도를 굉장히 축소시켰잖아요. 서울 수도권뿐만이 아니라 전국이 확대되다 보니까 신용대출 받고 거기에 디에스알을 안 보니까 디딤돌 대출, 버팀목 대출을 이용하시려고 했던 분들은 굉장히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육억까지 이제 볼 수 있었던 분들도 신용대출 못 받으면 주택가액을 오억대로 맞춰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럼에도 집 사는 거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진짜 주거 사다리가 끊겨버리거든요. 이건 진짜 다시 생각해도 주거 사다리를 끊어놓는 제한이라는 생각이 사실 좀 들었습니다. 여덟 번째, 생애 최초를 팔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한도 축소했습니다. 주담대 엘티브이만큼만 받아라. 그리고 더 중요한 거 거주해라 잖아요. 서울 경기권 이십, 삼십 대 친구들이 가장 많이 했던 이 생애 최초 팔십 퍼센트의 후전세 세팅 아니면 월세 세팅이 아예 조금 불가능해지고 이제 거주 의무해라. 한도 또한 많이 안 나온다. 그러면 이 생애 최초 사실 있으나 마나 한 이야기겠죠. 이것 또한 서울 경기권에 해당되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부산 또는 지방에서는 생애 최초 팔십 퍼센트 될 때 무조건 해라. 거주 의무 아직 없기 때문에 월세 세팅, 실거주와 투자의 분리가 여전히 가능해 보인다. 이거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십이 년도에 처음 나왔던 정책이고 이제 이십오 년 대통령이 바뀌면서 가장 빠르게 없어질 정책 중에 하나라고 제가 이전부터 누누이 얘기했던 내용이에요. 아홉 번째, 전세대출 보증 또한 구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대로 축소한다고 합니다. 실거주로 보는 분들도 전세대출 한도가 줄어든다. 하지만 서울이나 부산이나 지금 전국이 공급이 없어요. 그리고 유동성 또한 풀리는 시기고요. 우리는 이미 학습한 세대예요. 이렇게 한도를 축소하더라도 공급과 유동성은 이기지 못할 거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지만 조금 지켜봐야 되겠죠. 그리고 전세대출을 이렇게 막아버린다는 것은 월세 시장의 활성화밖에 되지 않아요. 그러면 저는 솔직히 전월세 거주하시는 분들의 부담이 훨씬 커질 거라는 생각이 들고 이거는 대출 잘 나오는 사람들 이자 부담만 해주는 거다라고 밖에 생각이 들지 않더라고요. 마지막 다주택자 생활안정자금 금지라는 말이에요. 이건 무슨 말이냐면요. A주택을 갖고 있어. 내가 이 집에 대출이 일억밖에 없어요. 추가로 더 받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대출을 제한하겠다는 거예요. 다주택자라 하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주택자 이상을 말하고요. 이분들 완전 금지되어 있고 A주택 하나밖에 없어 하시는 분들도 한도를 축소해버렸어요. 일억 이상 되지 않는다. 이렇게 생활안정자금 받아버리면 주택 구입을 어떻게 한다? 금지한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대출들을 제한해버리고 나니까 어제 진짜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서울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한도 육억으로 막혀버리니까 고연봉 소득자들은 이거 반차 내고 집 가계약했던 거 전부 계약서 쓰러 갔죠. 그리고 디딤돌이나 전부 대출을 막아버리니까 가계약만 하신 분들은 어제 완전 계약서 쓴다고 소장님들이 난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미 계약서 쓰신 분들 가계약금은 인정하지 않아요. 이전 정부에서 했을 때 가계약금 인정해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 이야기가 많았기 때문에 완전 픽스해서 나왔더라고요. 계약금까지 쏜 거는 인정하지만 가계약금은 어떡한다? 불인정한다. 그리고 중도금 대출, 이주비 대출 같은 경우에는 입주자 모집 공고 이전까지만 허용한다. 정부의 방향을 보면요. 중산층이나 저소득층 건드리지 않겠다라고 얘기했지만 이게 주택 공급을 더 함으로써 공공주택 같은 걸 늘려서 주거를 잡겠다라고 했지만 사실 서울 같은 경우에는 땅 없죠. 그리고 부산 같은 경우에도 좋은 입지에 공공주택을 넣기는 사실 현실상 너무 어려워서 실질적으로 가계부채를 잡을 수 있는 방안은 아니다라는 생각이 사실 좀 들었습니다. 아직 규제 지역들 발표되지 않았고요. 서울 수도권을 제외한 부산 그리고 뭐 지방 여전히 이전에 우리가 주택을 마련했던 방법들이 가능해요. 각자의 전략을 세우는 게 필요하고요. 서울 수도권이 이렇게 막혀버린다면 고가 라인 어려워지네. 어떤 가격대의 라인들이 움직일까? 육억대에서 구억대 라인들 무조건 움직이겠네? 왜냐? 육억대까지는 대출이 나오니까 내가 갖고 있던 금액에서 가야지. 왜? 규제 지역으로 아예 막히기 전에 서울 수도권이 고가 라인이 막히면 그 돈들이 어딜 갈까? 지방의 상급지 라인들 아직 규제가 오지 않았네? 그러면 얘네부터 잡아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어제도 해운대랑 남구 라인으로 상급지 다녀왔거든요. 이미 똑똑하신 분들, 이거를 학습했던 분들은요, 집 안 팔아요. 어제 그래서 계좌 안 나와서 집 못 사신 분들도 두 분이나 계셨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포기할 거냐? 포기하면 안 돼요. 내가 갈 수 있는 최대한의 급지를 get한다 라는 방향의 기조는 동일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